서울대, 고려대, 연세대를 뜻하는 소위 SKY 대학에 합격하고도 등록을 포기하는 학생들이 요즘 많다는데요. 이들 대학 합격생들의 이탈 현상에 대해 톺뉴스에서 또 뽑았습니다.
올해 SKY 대학 정시 모집 합격자 중 28.8%가 등록을 포기했습니다. 계열별로는 자연계의 등록 포기가 두드러졌는데요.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걸까요? SKY 대학 포기 학생 대부분이 동시에 합격한 다른 대학의 의대를 선택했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의대를 가기 위해 이들 대학에서 중도의 학교를 그만두는 학생들도 많았는데요. 반면 SKY 대학 의학 계열은 등록 포기자가 작년과 올해 연속으로 줄어들었죠. 이런 의대 쏠림 현상은 좋은 학과를 나와 대기업에 입사해도 의사만큼 연봉과 안정성을 보장받을 수 없다는 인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의대 쏠림 현상이 국가 미래산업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결국 의대의 학생들이 쏠리는 건 미래에 대한 불안함 때문인데요.
전문가들은 의대 이외 학과에 대한 학비 지원은 물론 다른 학과를 선택하더라도 안정적인 미래를 보장받도록 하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